반갑습니다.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한 주를 마감하고 이렇게 주말을 맞이하고 쉬고 있으면 한 주 동안 매매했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때가 참 많습니다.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어, 상대적으로 뭐 잘했다기보다는 못할 때가 좀 더 많죠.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이 어, 매매하시면서 수정 보완하는 이런 어, 복귀 같은 것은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이 참 좋다. 어, 그것이 음, 트레이딩 스킬을 올리는 좋은 비결이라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건 꼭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음, 미증시 흐름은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네요. 전체적인 음, 글로벌 증시 흐름도 뭐 별다른 큰 건 없습니다만은 음, 주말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군요. 자, 금요일은 무방이라 어, 여러 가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소대 프로젝트 팀들, 상무팀들이 어울려서 다 같이 매매를 한 날이었는데 음, 다행스럽게도 어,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아서 어, 편한 마음으로 주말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금요일날 어, 방송에서 했던 매매들 복귀해보면서 또 수정 보완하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에 먼저 보유하고 넘어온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정밀기계는 우리가 상으로 보유를 하고 넘어온 종목이었습니다. 어, 오늘 금요일날 매매할 때 나름대로 잘했다고 느끼는 점은 한국정밀기계는 우리 상한가를 욕심을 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근처 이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을 때 어, 전량 매도하고서 챙기라고 욕심, 어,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보통 날은 우리가 이런 것은 연상을 도전하지 않습니까? 연상을 절반은 보유하고 절반을 뭐 상한가를 본다든지 그런데, 어, 오늘은, 어, 전체적으로 다 제가 다 매도 신호를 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은 오늘 잘 결정을 빨리 잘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정밀기계는 오늘 우리가 매도한 시점이 거의 뭐 고점이고 또 그날의 오늘의 주가의 마지막, 어, 매도 시점이었다고 봐요. 그 뒤로는 뭐 끝없이 이제 계속 내려가는 스타일이었으니까요. 그래 한국정밀은, 어, 연상을 욕심내지 않고 잘 마무리를 지은 점에서는 매도 시점을 잘 했다라고 표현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 하루 만에 뭐 거의 상한가 수익을 챙겼으니까, 어, 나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승부를 보아야 될 종목이 있고 때로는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것을 성매매 하시는 분들은 판단을 좀 잘 해야 되겠죠. 다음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양건영 역시도 전일에 상매매로 보유를 하고 넘어온 종목입니다. 하지만 큰 사실은 기대감은 없었죠. 왜냐하면 어, 전일날에 상한가 들어간 날 자체도 별로 좋지 않게 들어갔었고, 아침에 들어가려면 아침에 들어갔어야 됐거든요. 오후장에 들어간 년도 별로 좋지는 않았고, 또 삼부통원이 또 상에서 풀어져 가지고 그 시간에서 마쳤지 않았습니까? 전체적인 분위기는 썩 좋지는 않았지요. 그래, 그런 점으로 볼 때는 범양이 오늘 연산을 가기에는 무리수가 좀 있었다고 봐요. 그래도 아침에 시가는 기대감이 있어서 십오 퍼센트 이상을 시가는 띄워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양은 큰 욕심 안 내고 오늘 시가 수익 먹은 것으로도, 어, 만족을 해야 될, 어, 그런 분위기였다고 봐요. 하지만 뭐 당일 매매로 십오 퍼센트 정도면 그 정도도 뭐 나쁘지는 않죠. 예, 더구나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런 점으로 볼 때는 범양도 밥값은 잘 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죠. 자, 위츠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츠는 이 삼 일 거래 동안 우리한테 참 많은 수익을 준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었고, 내심 오늘은 좀 기대를 했었던 종목이에요, 금요일날. 근데 기대만큼은 해주지 못했다는 점은 조금 실망스러운 점도 있었습니다. 아침에 우리는 시가 기준으로 돌파를 이제 시-, 매매를 시작을 했는데 수익률은 한 구 퍼센트, 팔, 구 퍼센트 정도 준 것 같아요. 시가가 오 퍼센트대 출발해서 십사 퍼센트까지 갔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타이밍을 잡아줬어야 되거든요. 한 번만 더 지켜 세워줬다면, 오늘 상한가를 유지를 해줬다면 좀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것이고, 위츠 입장에서도 지금 다음 주는 또 신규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주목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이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어요. 이 첫날에 보여준 파, 파괴적인 모습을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어, 연장선에 좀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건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수익률은 뭐 팔, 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하지만 뭐 그냥 당일 밥값으로서는 뭐 섭섭치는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리가 범양건영과 대동기어를 같이 이 종목과 묶어서 전체적으로 롱과 숏을 따지는 그런 매매를 같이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두 개의 시소로 오늘을 잘, 어, 마무리는 잘 했던 것 같아요. 한일단조는 아침에는 좀 헤맸습니다. 헤맸는데 우리 타점은 삼천이백 원을 타점을 잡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분위기는 참 좋게 끌고 갔는데 크게는 올라가 주지 못했죠. 왜냐하면 범양건영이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으면서 중간에서 계속 압박을 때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일단조도 더 이상은 가기는 좀 힘들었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은 나쁘지 않았죠. 삼천이백이면 육 퍼센트대였거든요. 오늘 고점으로 보면 십팔 점 구 퍼센트니까 그 십구 퍼센트대죠. 그러면 한번 못 나와도 뭐 십일, 이 퍼센트는 나왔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당일 데이 수익으로는 금요일날 뭐 십 퍼센트 정도면, 어, 참 감사한 수익 아닙니까? 그런 것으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 다른 애들이 따라가 주지를 못했거든요. 관련주들이 혼자서 좀 독보적으로 움직였고 또 범양건영도 좀 힘이 없었고 둘 다 포지션이 둘 다 오늘은 애매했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시소 게임을 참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일단조는, 어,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틈새 틈새를 잘 공략해서, 어, 시소를 잘 탄, 어, 결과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범양건영 역시도, 어, 요즘에 가장 핫한 종목이지 않습니까? 어, 요 근래에 계속 큰 수익을 준 종목이죠, 우리한테도. 그래서 전일에 상종으로 가져서 우리가 아침에 시가로, 어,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여기 챙겼지 않았습니까? 음, 그리고 데이도 두 번이나 진행을 했죠. 우리가 타점은 여기 삼천삼백 원 타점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공략 때 삼천삼백 원이면 보면 여기가 보면 사 점 이 퍼센트대거든요. 음, 사 퍼센트대거든요. 오늘, 어, 시가가 십오 퍼센트니까 여기서 일 차 공략에서도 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 차 공략에서도 다시 또 한 번 더 보자고 했지 않습니까? 삼천삼백까지는 안 주고 삼천삼백이십 원까지 내려왔죠. 근데 삼천삼백이십 원도 그냥 똑같은 사 퍼센트대거든요. 큰 의미는 없죠. 어, 상관은 없다는 소리죠. 여기서는 십일, 이 퍼센트까지 나왔죠. 그래서 범양건영은 상수익도 뭐 좀 기대에 못 미쳤지만 그래도 수익을 좀 준 것 같고, 데이 수익을 두 번에, 어, 걸쳐서 수익을 줬으니까, 어, 양수겹장으로 좋은 수익을 얻어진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어찌 될지도 모르겠지만 아마 시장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있죠. 범양은. 한번 저희들도 지속적으로 한번 추적을, 어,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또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범양 그래도 참 큰 수익이었습니다. 한 종목에 뭐 이 정도 수익이 나왔으면 말이죠. 자, 대동기어 같은 경우도 오늘 범양과 한일단조의 그 틈새 바구니에서 우리가 대동기어를 같이 끌어당기면서 범양으로 같이 묶, 묶으면서 같이 매매를 했지 않습니까? 오늘은 경우의 수를 약 세 가지 정도로 같이 묶어가지고 범양, 대동, 그리고 한일단조까지 엮어가지고 이 세 개의 흐름을 통틀어서 보면서 우리가 트레이닝을 했지요. 그래서 약간 함수가 약간 벗어나면 상당히 어려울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그 함수 관계를 잘 맞춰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오늘 대동이 더 힘이 더 좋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동은 일 차 공에 우리가 만 천 원 기준가로 잡았지 않습니까? 한번 반등을 주고 내려왔을 때가 이게 이제 기준 타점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첫 번째 했을 때도, 어, 수익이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두 번째도 역시 똑같이 만 천 원 기준가 다시 또 이 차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십 한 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죠. 만 천 원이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일 점 팔 퍼센트거든요. 오늘 고점이 십칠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십오 점 몇 퍼센트인가 십육 퍼센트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이 두 개만 합쳐도 이십 퍼센트가 훨씬, 훨씬 넘죠. 그런 점에 볼 때는, 음, 오늘 데이는 범양도 이십 퍼센트를 주고, 어, 대동도 한 이십 퍼센트를 줬으니까, 음, 두 종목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를 챙겼으니까 아주 잘 선택을 한 그런 케이스 같고, 시소 게임을 오늘 둘 다 잘 즐겼다고 봐요. 한일 단조까지 끼어가지고 오늘 삼자 연합으로 이렇게 서로 시소 게임을 한 것이 오늘 좋은 게임을 했다고 봅니다. 이런 것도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푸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리가, 어, 눌림을 한번 이제 잘 노려보았는데 제 기대만큼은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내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오늘 점상을 출발했지 않습니까? 점상을 삼십 퍼센트 점상을 출발했거든요. 음, 그 종목 아침에 부러지면서 이제 급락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타점을 잡은 거는 삼천육백 원 타점을 이제 잡았지 않았습니까? 삼천육백 원이면, 음, 여기 구 점 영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일 차 타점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이제 구 퍼센트대까지 미끄러져서 많이 미끄러진 거 아닙니까? 일 차 타점에서 수익률은, 어, 크게는 나오진 않았어요. 한 오 퍼센트. 하지만 이 차 타점에서 또 한 번 더 들어가잖아요. 여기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만 더 탁 치켜 세워줬다면, 여기가 이제 상한가니까, 어, 치켜 세워줬다면 다시 한 번 더 볼 수가 있고, 긴 꼬리가 이제 이게 만들어지면서 이제 다시 상한가에 들어가는 우리가 흔히 말 롱티라는 그런 상한가 만들어질 텐데, 그런 걸 사실 좀 내심은 기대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못한 점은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음, 하지만은 당연히 수익으로서는 뭐 나쁘지 않았고, 가끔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습을 변하는 이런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마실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시 너무 겁내하지 말고 어느 정도 타점에서 도전해보는 용기는 꼭 필요해요. 트레이딩은 여러 가지 수많은 변수를 줍니다. 그 변수에 따라서 때로는 돌파도 하고 때로는 눌림도 하고 여러 가지의, 어, 환경에 맞춰서 하죠. 그래서, 어, 능숙한 트레이더는, 어, 음과 양을 다 잘 하셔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자주 나타나지 않지만 나타날 때마다 겁내지 말고 트레이딩 연습을 자꾸 해야 됩니다. 푸드나무 오늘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준 종목이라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자, 금요일날 매매는 눌림 종목을 우리가 좀 많이 공략을 했는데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도 같은 맥락이었죠. 어, 전일에 전거래일에 목요일날 어, 시간에서 상한가를 유지를 하고 넘어온 종목이었는데 아침 시가를 십오 퍼센트를 뛰었습니다. 십오 퍼센트를 뛰어가지고 반등을 좀 주죠. 반등을 준 상태에서 상한가를 가지를 못하죠. 이십 몇 프로까지 갔다가 이제 급락을 하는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우리가 제가 만 사천 원까지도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구한 것은 만 사천 오백 원 밑으로는 손을 대지 말고 기다리자고 했잖아요. 만 사천 원에 들어갔으면 좀 더, 어, 몇 프로를 더 먹을 수는 있었을 겁니다만은 만 사천 원까지는, 어, 그걸 깨고 내려가면 훨씬 안 좋은 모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거기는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차라리 이, 삼 퍼센트 더 주더라도, 이, 삼 퍼센트 더 주더라도 올라올 때 하자라는 것이 제 의견이었죠. 그래서 만 사천오백 원이면 음, 육 점 영 퍼센트죠. 예, 육 점 영 퍼센트대 우리가 타점을 잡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아나는 걸 보고 살짝 올라갔다 눌려주는 이 지점이 우리 타점이 되겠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흐름을 타면서 서서히 상방 쪽으로 올라가게 되죠. 오늘 고점이 보면 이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일, 이 퍼센트 안 먹더라도 이, 삼 퍼센트 안 먹더라도 이 가격 때문에 충분히 잘, 어, 들어가도 뭐 충-, 수익은 충분하죠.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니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깨고 내려면 오늘 좀 어려웠을 거예요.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우리가 충분하게 잘 생각을 하고 잘 진입을 한 종목이고, 물론 뭐 중간중간마다 여기서 챙겨 먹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여기서 챙겨 먹은 사람도 다 같-, 틀리겠죠. 하지만 절반씩 끌고 간 사람들은 이같이 받겠죠. 왜냐하면 끼가 있는 종목이었고 요즘에 관심을 받는 종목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음, 어쨌든 간에 뭐 나름대로 단 한 번의 공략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상당히 편한 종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은 어떤 식으로 하냐는 그날 그날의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은, 음, 금요일만 안 했으면 아마 이놈은 상가를 유지를 했을 거예요. 좀 그런 점이 좀 아쉽긴 했어요. 자, 다음은 와이지 플러스를 좀 보겠습니다. 와이스프, 어, 와이지 플러스를 볼 때 제가 오늘 좀 아쉬웠던 점도 좀 있었어요. 물론 상한가를 가지 못했던 점은 뭐 그런 점도 좀 아쉽긴 아쉽죠. 하지만 충분하게 좀 여유를 두고 했기 때문에, 어, 급하게 서둘지는 않았죠. 와이지는. 왜냐하면 어, 이슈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잘 뭐 해주면 다행이지만 그러지 못하면 좀 안 좋은 모습으로 끝날 때가 많거든요. 아침에 이 종목은 전일에 승부주 십 선에도 나갔던 종목이기도 한데 아침에 시가로 오 퍼센트대 뛰었지 않습니까? 예, 오 퍼센트대로 뛰어가지고 여기서 미끄러졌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음, 시가에 잘못 들어간 사람들은, 음, 시가에 승부를 건 사람들은 오 퍼센트 손실이 나는 그런 구조였거죠. 나중에 다시 시가 대포할 때, 어, 돌파할 때 들어갔으면 이제 회복은 했겠지만 말이죠. 이렇게 한번 눌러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약간의 반등을 주는 이런 모습도 크게 기대감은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사천구백에서 승부를 걸었지 않습니까? 사천구백이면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어, 거의 구 퍼센트죠. 즉 오 퍼센트 뛰기 애들을 이겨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것을 돌파하는 시점을 보여줄 때가 가장, 어, 좀 나름대로 수급이 좀 들어온다고 판단을 해보자는 겁니다. 물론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겠죠. 어, 삼, 사 퍼센트 수익이지만 이렇게 파동을 주는 이런 스타일을 보고 있다가 우리가 사천구백을 고집을 했단 말이에요. 요 밑에도 잡을 수 있었죠. 근데 안 했어요. 반드시 올라갈 때만 봐야 된다. 이런 스타일은 내려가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천구백을 고집을 했지만은 역시 나머지는 수익이 크지 않습니까? 음, 이것만 해도 상당하거든요. 이것만 해도 십오 퍼센트 수익 넘게 나오잖아요. 예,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오늘 고점 이십오 퍼센트니까 십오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나오고도 남지요. 그래서 물론 뭐 꼬리를 잡고 꼬리를 들어가고 이런 것도 좋지만 좀 더 이런 스타일은 좀 안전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와이지 플러스는 조금 천천히 신중하게 했다는 점에서는, 어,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 제 개인적으로 아쉽다는, 어, 생각은 사실은 저는 오늘 썸에이지를 봤단 말이에요. 음, 썸에이지를 봤는데 그것을 좀 승부를 일찍 걸지 못했던 점은 좀 제가 아쉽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그 대신에 와이지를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밥값은 챙겨줬으니까 십오 퍼센트면 작은 수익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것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오늘 눌림을 좀 우리가 많이 했다고 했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급락을 해버리죠. 아침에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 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번 공략을 해보자 이래서 삼 풀팀만 해봅시다 하고 했는데 그래도 한 세 번 정도, 어, 같은 포지션과 두 가지 트랙을 잡았지 않습니까? 이만 원과 이만 일천 원. 그래서 두 번 정도 수익을 그래도 좀 챙기고 세 번째는, 어, 이만 원까지 한번 결국은 한번 타치를 한번 해주고 올라갔군요. 여기서 좀 수익이 좀 제일 컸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세 개를 합치면 그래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네, 어, 네이처셀이, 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금요일날 급락한 종목들이 좀 많았는데, 음, 나름대로 우리가 대처를 참 잘했고 타점을 잘 잡아서 운영한 것 같아요. 제가 말했듯이 이 기다리는 이 시간이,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이 매매하는 사람들은 하방 트레이딩 매매하는 사람들은 잘못 걸리면 참 많이 다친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것을 크게 안 다치고 잘 챙겨 먹은 그런, 음, 종류의 오늘 패턴의 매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종목이 더 있죠. 이거보다 더 심했던 종목일 수도 있겠는데, 음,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도 당일날 아, 좋았습니다. 자, 네이처셀도 그런 눌림 종목이었죠. 파크스도 상당히 어, 심하게 눌림을 준 종목이었죠. 상당히 오늘 공포심을 많이 유발했는데, 제가 파크스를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천오백 원까지 기다릴 때 한참을 기다렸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러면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듯이 이런 하방 트레이딩이 잘못 걸려버리면 참 많이 다친다. 천칠백 원에 우리가 십 퍼센트대인가 팔 퍼센트대인가 하여튼 그랬을 겁니다. 어, 이걸 깨는 순간부터 이건 얘는 우리 여기서 기다리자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역시 기다리고 있으니까 왔고, 우리는 여기서 두 번의 매매가 겹쳐지게 되죠. 두 번의 매매인데 상당히 수익은 좋았습니다. 첫 번째 매매에서 벌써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고, 두 번째 매매는 더 수익이 좋았죠. 음, 천오백 원이면 음, 볼까요? 여기 보면 어, 이십일 퍼센트대거든요. 예, 이십일 퍼센트대. 그러면 그냥 이십 퍼센트라 치더라도 천오백삼 원까지 주고 그랬으니까 이십 퍼센트대라 뭐 치더라도 어, 여기 지금 고-, 고점이 천칠백오십 원 정도 된단 말이죠. 천칠백오십 원이면, 어, 수익이 상당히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그죠? 칠 퍼센트대 된단 말이죠. 음. 그게 십오 퍼센트에서는 충분히 나오죠. 그래서 파크스도 참 이렇게 내려올 때는 엄청난 꼬리로 밀고 내려오는 모습이 참 무서웠는데, 한번 딱 체킹이 되고 딱 상승세를 이어지고 나니까 수급이 또 들어온단 말이죠. 파크스도 금요일이었지만 승부를 걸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승부를 걸었는데 뭐 나쁘지 않게 수익은 준 것 같아요. 파크스도 한 종목에 한 이십오 퍼센트 나왔으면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음, 나름 괜찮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트레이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동영상이든 아래에 보시면 멤버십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멤버십 창이 뜨는데요. 거기서 소대한 프로젝트 이 등급으로 신청을 하시면 매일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 참여를 못하는 직장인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메신저나 이런 것으로 다시 진행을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창이 뜨니까 거기 오셔서 전화번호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 여기 채팅창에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요일날 매매가 끝이 났습니다. 매매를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매매할 때는 막 정신이 없고 바쁘니까 이런 걸 잘 정리를 못하죠. 이제 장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보는데 항시 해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오전에 두 시간 매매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끌고 가는 종목이 있더라도 오후장에 한두 종목 정도 이제 수익이 좀 나오고 그런 스타일인데, 음, 전체적으로 보면 뭐 이백, 뭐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나오더군요. 나오는데 한국정밀기계와 범양건영은 어, 상매매로 가시는 분들은 두 개는 그래도, 음, 그래도 한 사십삼 퍼센트 뭐 이렇게 상수익을 빼더라도 빼면 그래도 백육십, 칠십 퍼센트는 여기는 전부 다, 다 데이 수익이란 말이에요. 당일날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음, 그런 걸 보면, 음, 당일날로, 음, 오전에 잠시 한두 시간 매매해가지고 뭐 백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데이 수익을 올린다면 그건 참 나쁘지 않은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시 그 매매하는 그 시간만큼은 모든 것을, 어, 접어두고 집중에 집중을 해야 된다. 아, 저는 참 아직 스킬이 모자라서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러면 영원히 그렇게 그 스킬로 그렇게 살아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본인이 노력을 하지 않으면 스킬은 절대 늘지 않거든요. 처음에는 버벅거리고 잘 안 되죠. 근데 자꾸 해야 되거든요. 사람의 기능은 자꾸 쓰면 쓸수록 발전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잘하려고 자꾸 잘하려고 노력을 하면 잘할 수밖에 없게끔 되어 있어요. 우리 구조가. 단지 이제 마지막 심리적인 문제에서 항시 부딪히는 것이 문제지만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방송에 오시는 분들이 뭐 따지고 보면 뭐 참여비 회비라고 해봐 참여비라고 해자 하루 이만 원 꼴밖에 더 됩니까? 이만이면 백만 원 가지고 이 퍼센트만 넘-, 먹어도 그냥 하루 그날, 어, 방송 참여한 그 값은 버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천만 원만 가지고 만약에 오늘 금요일날 데이를 했다면 과연 얼마를 벌었을까? 좋다. 이걸 다 따라하지 못해 이 절반만 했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몇, 몇백은 뭐 그냥 쉽게는 벌었겠죠. 물론 사람마다 스킬이 차이가 있고 생각의 차이가 있으니까 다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방송에 참여한 우리 사무팀들을 보면 한 달에 몇 억대를 버는 사람들은 이런 것을 미친 듯이 따라 한단 말이에요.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따라 하니까 한 달에 몇 억대를 번단 말이에요.
몰두하지 않고 몰입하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를 하지를 못한다면 사실은 이 트레이딩이라는 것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적어도 트레이딩, 트레이딩을 한다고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개인적으로는 직장을 다니면서 뭐 혼자서 그냥 부수입으로 올린 사람이 이, 있는 반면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전업은 직장이란 말이죠. 직업이죠. 그래서 매매하는 시간 동안에는 미친 듯한 몰입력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죠. 더군다나 우리는 오후장에는 매매 안 하지 않습니까? 오후장에 가서 운동해라. 그리고 산이나 들러 다니면서 풀어라. 풀고 또 충분하게 쉬고 좋은 거 먹고 그리고 또 내일 하자. 내일. 그래 한데도 수익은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 이런 저희 이런 관점을 잘 이해를 하시고 매매하는 오전 두 시간 동안만큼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여러분들은 아주, 어, 성숙한 트레이더가 되어 있을 거예요. 실전만큼 좋은 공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잊지 마시길 바라고, 어, 주말이니까 충분히 또 충전을 하시고 잘 쉬시고 또 다음 주도 또 이 아기 같은 시장과 또 한번 다툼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쉬시도록 하세요. 다음 주에 봐요.